여러분, 오늘도 찾아온 인터넷 사회 이야기 방송 MZ코인입니다. 오늘 주제는 좀 특이합니다. 바로 지리산의 스타 반달가슴곰이에요. 어라? 곰이 왜 갑자기 스타냐고요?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니 요즘 지리산에서는 산책하다가 곰 만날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대요. 이거 완전 자연 다큐가 아니라 실시간 뉴스 수준입니다. 먼저 숫자부터 보시죠. 곰 숫자. 현재 지리산 반달가슴곰 개체수가 100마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위치 추적이 가능한 개체는 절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칩을 달아놔야 어디 다니는지 아는데 그게 다 빠져나가서 이제 풀 야생 모드라는 거죠. 즉, 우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곰이 수십 마리 산속을 활보한다. 이거 생각보다 스릴 있죠? 지리산 등산하다가 곰을 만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반달가슴곰은 사실 멸종위기종이라 2004년부터 복원사업이 시작됐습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복원이 아니라 아예 야생 반달곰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평가예요. 2025년 기준 전체 80% 이상이 인간 도움 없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즉, 사육곰을 방사해서 키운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자연 속에서 알아서 살고 있는 곰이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복원사업은 성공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곰이 늘어나면 그만큼 서식지가 더 필요해져요. 지금은 지리산과 속리산 일부로 퍼져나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근데 서식지 확보라는 게 땅을 넓히자는 게 아니라 곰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생태축을 연결해 주자는 거예요. 즉, 국립공원과 국립공원 사이에 다리 놓아주듯 곰이 길을 찾게 해야 한다는 거죠.
늘어나겠다.
여기에다가 자연재해 변수가 또 터졌습니다. 올해 지리산 산불 뉴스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곰 서식지까지 불이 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인간 간섭. 등산객이 늘어나면서 실제로 곰이랑 마주쳤다는 사례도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립공원 측에서는 4월 말부터 전국 590개 탐방로에 반달 가슴곰 주의 현수막을 달기로 했습니다.
이쯤 되면 등산이 아니라 야생 곰 탐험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도 나옵니다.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반달가슴곰 개체수 100마리 돌파, 복원사업 성과, 이제는 복원된 곰이 아니라 야생 곰으로 살아간다. 더 넓은 서식지 관리, 생태축 연결 필요. 하지만 산불, 탐방객 증가 같은 변수도 커지고 있다. 즉, 멸종 위기종을 되살리는 데 성공했지만 이제는 공존의 시대로 넘어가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도 안전해야 하지만 곰도 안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고요. 곰이 너무 많아지면 오히려 위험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리산 반달가슴곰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면 저도 다음 방송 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Z코인입니다.